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오늘은 신규 브롤러 미플 한번 구매를 해보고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긁어주고 어, 이백 골드 좋아요. 지금 골드가 이제 곧 사십만 골드를 돌파합니다. 무려. 보여드릴게요. 아직 브롤패스 보상도 짱짱하게 남아있고요. 어, 우선 미플은 뭐가 좋을까? 치명타가 뭐였지? 오케이, 일단 다 사주겠습니다.
속도 시야.
대충 능력을, 아, 전에 테스트 서버에서 해봤는데 기억이 안 나냐? 피해 보호에 일 스파 일 가젯이 약간 국룰 세팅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현재 바운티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나름 전략을 조금 짜서 가고 있습니다. 엠즈를 왜 골랐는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거 전략을 짜왔거든요. 가젯으로 제가 벽 타이밍 잡아서 밀어줄 겁니다. 궁 차면은. 어? 이거 ammo 늦게 차가지고 좀 천천히 때려야 될 것 같거든요. 신중하게 한 발 한 발. 나이스. 어? 일단 여기 막아주고
넌 못 지나간다.
여기 궁 써줄게요, 엠즈한테. 좀 더 앞에 깔걸 그랬나? 첫판 이슈. 나이스. 버지 형은 뭐해? 저거 안 뚫려. 나이스. 엠즈랑 같이 있다가 가자! 와우! 와우! 이게 시너지지! 전략 어떤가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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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하이퍼차지.
<laughs> 아이, 개 좋은데? 스킬 구성이 이게 제가 숙련도가 낮아서 그렇지 몇 번 안 해봐서 좋은데요?
하이퍼차지.
이걸로 무슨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나이스. 아니, 이거 개사기인데, 미플? 이거는 진짜 무조건 사기가 맞습니다, 여러분. 진짜. 일단 유도 성능이 있어가지고 잘 맞네요, 되게. 신중하게 쏘면은. 오케이, 콜트 바이런. 아, 이거 진짜 숙련도 얼른 키워가지고 재밌게 써보고 싶다. 좋네. 까비. ammo 관리 잘 해볼게요, 이거. 나이스. 이렇게까지는 안 되네요. 오케이. 일단 엠즈 살린 거에 초점을 둡시다. 나이스.
아, 왜 안 맞아? 엠지형? 오케이, 숙련도 이슈. 저 콜트.
응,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유도가 일단 이 사정거리 안에 써야겠어요. 파이퍼 가제 생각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안 좋네. 그렇게 쓰면. 나이스. 길어지는 건 조금밖에 안 길어지네요, 사정거리가. 오토 에임. 아이고. 아, 숙련도 이슈. 천천히. 가젯으로 가운데 막아주고. 이런 느낌. 와우.
하이퍼차지.
이거 가젯, 가젯에다 이거 궁콤보 개사기인데? 나이스. 좀 많은 숙련도 이슈가 있었지만 두 번 했으면은 이제 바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제 숙련도 이슈 해결됐어요.
넌 못 지나간다.
그러니까 천천히 들어가야겠다. 여기서 평평. 뭐야 이거? 아니 뭐야? 나 얼마나 무시한 거야? 좀 천천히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이번 판에는. 궁을 깔아주고. 나이스. 두 대, 세 대. 그렇지. 보여줄게. 나이스. 아, 약간 어거지로 쓰는 느낌이었다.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 이런 콤보가 나가야 되는데. 일단 맞추고 바로 빼고 가줍니다.
하이퍼차지.
오히려 릴리 같은 애들은 적응하기 쉬웠는데 인파이터여가지고. 근데 얘는 스킬 메커니즘이 여태 나온 브롤스타즈의 메커니즘 상식을 깨부순 거여가지고 적응이 바로바로 안 되네요. 근데 일단 캐릭터가 사기는 확실하다. 진짜 확실하다 이거는. 오케이, 이번에 한번 사이드 맛보기 해볼게요. 이거 일단 미플 개사기인 게 가젯이 너무 좋아. 이거 벽 치는 거. 지금은 랭게임이어서 막 하고 있긴 한데 천상계에서 이거 라인 밀렸을 때 복구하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너무 쉽게 복구할 수 있어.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
이런 식으로 에모 없을 때도 대응 가능하고. 나이스. 오.
<laughs> 어, 개사기야. 오케이. 예측샷. 잡아줘. 오! 뭐 이번 판에는 약간 삐그덕삐그덕 하긴 했지만 확실히 잘해줬죠. 이런 것도 보는 재미가 있지. 실시간으로 실력이 늘어나는 게 보이면은 그거만큼 재밌는 게 없진 않습니다. 네, 재밌는 게 세상에 워낙 많아가지고 없진 않아요. 오케이. 막판 가보겠습니다. 가드 써서 첫별 막아주고. 호잇 호잇. 와, 이거 부시 제거도 되네, 생각해보니까. 이러면 주주도 카운터가 되잖아. 아니, 말이 안 되네, 캐릭터가. 이거 역대급 사기까지는 아니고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오케이. 오케이, 무빙. 타임 가져주고. 응, 안 맞아. 맞아 주겠어? 모티스 형 난리 났네. 자기가 아는 콤보 다 쓰고 있어, 지금. 다 피해주고. 한 대만. 야, 나이스. 와, 박수가 나온다, 박수. 어, 이거 진짜 여러분 영 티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미플 후기 영 tier고 brawler 연계할 수 있는 게 말이 안 되게 많고 라인 복구력 너무 좋고 생존력도 좋다. 들어오는 거 가젯으로 막으면 되니까. 스로어도 카운터가 가능하다. 부시 제거하면서 끝.